무기력이가 살고 있었습니다. 무기력이는
바람이 분다 꽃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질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랑아,
친구를 가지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무기력이는 친구들에게 마법을 걸었습니다. 친구들은 그 이후로 무기력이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 무기력이는 친구들과 즐겁게 뛰어놀았죠.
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
하지만 마법에 걸린 친구들은 무기력이의 진정한 친구가 아니었답니다. 그래서 무기력이는 다시 마법을 풀었습니다.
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?
무기력이는 다시 혼자가 되었죠. 무기력이는 자기의 친구를 찾아 여행을 떠났어요.
무얼 찾아 여기 있나?
그리고 그 여행에서 무기력이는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났답니다.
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
하지만 무기력이는 걱정되기 시작했어요. 이 사람이 언젠간 자기 친구들처럼 또 자신의 곁을 떠나지 않을까, 그런 걱정이요.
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
하지만 친구는 말했어요. 무기력이의 손을 꼭 잡고 나는 널 절대 떠나지 않아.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. 죽어도 네 옆을 지킬 거야.
좋을 텐데.
그러니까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마.
우우우.
무기력이는 안심을 하고 그 친구와 평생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. 감사합니다.